자, 봅시다. 내용이 되게 지루하지 않았을 것 같아. 이 내용 자체가 별로 어렵지 않고. 자, 뭐 문법적인 거 이런 거를 잘 들으세요. My friends John and Olivia. 내 친구 존과 올리비아가 자, 우리 have a wedding이란 표현 있잖아. 이 웨딩은 결혼식이거든. 근데 어떤 결혼식이 있었대? 아름다운 결혼식을 했대요. 됐죠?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누구겠어? 당연히 존과 올리비아겠죠? 이 그들은 gave는 줬다 이건데 반지를 서로 서로에게 줬어요. 반지 교환하잖아, 우리 결혼식 날. 이 gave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 있잖아. 반지를 줬대잖아. 얘가 목적어잖아. 그 이 gave란 동사는 삼형식으로 고칠 때 여기다 to를 쓰는 거야. for를 쓰는 경우는 뭐뭐 있었지? 니네가 외워봐. make, buy, get, cook, find. 그렇지. 그래서 얘는 삼형식이라고 보면 돼, 얘들아. 얘를 사형식으로 바꿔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each other 앞으로 데려가면 되겠지. 여기 앞으로. 그치? each other rings 이런 식으로. 맞아. 반지를 교환하는 건 뭐 일반적인 결혼식의 모습이죠. 자, there is a typical custom. typical이 뭐야? 전형적인 관습이야. 그래서 이때 전형적 관습이라 반지 주는 거 서로에게. 반지 주기. 여기다 써놔, 한국말로. 반지 주기. 서로에게 반지 교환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 아무튼 반지 주는 걸 말하는 거야. 자, 하지만 뭔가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얘들아. Something surprising happened at the party. 이거 중요한데? 너네 something 있잖아. 이 thing으로 끝났잖아, 지금 단어가. 이런 단어 세 개 더 말해볼까? Something, nothing, everything, anything. 맞지? 이런 thing thing 나오면 조심해야 될 게 내가 뭐랬니? 형용사를 반드시 뒤로 보내라고 했지. 그치? thing형. 선생님, 이게 형용사인가요? 그런 학생이 있을 것 같은데 surprising은 놀라운이라는 뜻이야. 형용사 맞습니다. 현재 분사도 형용사입니다. 자, 벌어 happen은 일어났다라는 뜻이야. happen하고 같은 단어 혹시 하나라도 아는 사람? 어, 그래. 오, 경원이 잘했어. occur. 이게 발생하다죠? 같은 것도 있어요. take place라는 표현이죠. take place가 발생하다, 어떤 일이 일어나다. 이런 뜻이야. 따라봐. happen, occur, take place. 뜻은 다 뭐라고? 어떤 일이 일어나다. 됐죠? 자, 여기 빗자루 보이죠? 이 빗자루. 예, 이 빗자루를 건너뛰어야 돼. 신랑 신부가 함께. 그런 관습이 있나 봐. 자, let's는 뭐뭐 하자라는 뜻이죠. Let's 뒤에 뭐밖에 못 나와? 동사 원형만 나와야 돼. 점프가 동사 원형 맞습니다. 그럼 점프하지 말자 그러면 not을 어디다 붙이는 거야, 얘들아? Not을 여기다 붙여야지. 그치? Let's not 동사 원형 하면은 점프하지 말자 이런 거야. 알겠지? 자, 우리 점프하자. 이 빗자루 점프하자라고 MC는 사회자를 말해. 사회자, 결혼 사회자, 결혼식 사회자가 있습니다, 원래. 그래서 결혼식 사회자가 말했어. 자, 그래서 나는 어, 뭐야? 왜 빗자루를 건너뛰지? 이렇게 물어봤겠죠. had to가 뭐의 과거인지 아는 사람?
그렇지. have to의 과거야. have to. have to가 뜻이 뭐더라? 뭐뭐 해야 한다. 그러면 must하고 같은 거죠. 그죠? must가 뭐뭐 해야 한다야. 그지? 자, 얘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조동사 뒤에는. 그래서 물어봐야만 했었다. 자, 여자한테, 어떤 여자한테. 어떤 여자야? 내 옆에 앉은 여자죠. 예. 도대체 이것이 무엇을 의미했는지를 물어봐. 이때 이것이란 이거야. 빗자루 건너뛰기. 여기다 써놔. 빗자루 건너뛰기. 한국말로 쓰면 돼. 빗자루 건너뛰기. 예? 그러면 A번은 아까 뭐였어? 반지 주기야. 여기선 빗자루 건너뛰기야. 자, 그걸 잘 기억하고 있어봐, 일단. 자, 그들은 빗자루 위로 건너뛸 거래, 얘들아. 얘들아, 너네 be going to 배웠지, 나한테. Be going to 뜻이 뭐야? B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죠? 뒤에 물론 동사 원형 나오는 거야. 얘하고 같은 거 써라. 그러면 will을 쓰면 돼, 얘들아. Are going to 대신에 너네가 will을 쓰면 돼. will. 알겠죠? 자, 건너뛸 거래. 이 빗자루 위로 라고 그녀가 말했대. 자, 그 빗자루 건너뛰는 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that 이하의 사실을 보여주는 거야. 그들이 진정한 남편, husband랑 와이프, 아내가 이제 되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풍습입니다. 자, 그녀가 말하기를 요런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줬대. 얘들아, 이때 that은 접속사야. 생략이 가능하단다. 접이라고 써놓게 선생님은. 자, 그녀는 뭐라고 말했냐면 여기서 끊어봐. 접속사 뒤에는 또 하나의 주어 동사 이렇게 등장을 해야 돼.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알겠지? 접주동을 꼭 기억하세요. 나중에 중요할 날이 옵니다. 자, 그녀가 말하기를 빗자루를 건너뛰는 것은이야. 이때 ing는 것은으로 해석해줘, 얘들아. 빗자루를 건너뛰는 것은 주어 역할을 하려면 것은이지. 자, 이걸 동명사라고 한단다. 동명사 이번에 중학교 1학년들 시험 범위야. 너네가 곧 있으면 시험 범위가 되겠지, 앞으로는. 자, 빗자루를 건너뛰는 것은 어디에서 온 거냐? 우리 come from의 과거가 came from인데 어디 어디 출신이다 이 말은 뭐야? 어디에서 나온 거다. 전통에서 나온 거야. tradition. 자, 흑인 알죠? 그 African American은 흑인을 말하는 거야. 흑인들의 전통에서 나온 거야. 이 빗자루 건너뛰는 그 관습이 습관이 아니라 전통이. 자, 우리 during을 어떨 때 쓰는지 말해볼 사람? 특정 기간 동안. 그치? 그래서 뭐뭐 동안이고요. 자, 3년 동안 이런 거 아닙니다. 특정 기간 동안입니다. 1800년대라는 뜻이야. S가 붙으면. 1800년대. 이거는 하나의 특정 기간이죠. 그래서 1800년대에 자, 이 marriage가 뭐야? Marriage. 결혼이죠. 이 결혼하다 아닙니다. 결혼입니다. 그냥. 예, 명사죠. 동사 아닙니다. 자, marry가 결혼하다죠. 그냥. 자, 결혼이 금지당했어, 얘들아. 금지당했어. ban은 금지하다인데 이게 수동된 거 알죠? 금지당했다 이 말이야. 금지당했다.
결혼이 금지를 지가 한 게 아니라 금지되어진 거야. 그럼 능동태겠냐, 수동태겠냐? 수동태 있지, 얘들아? 수동태는 be동사가 먼저 나와야 돼, 반드시. 그냥 과거분사 PP라는 게 있어야 돼. 와, 수동태 내가 한 진짜 지금까지 한 1000번 말한 것 같아. 나중에 수동태 중요할 날이 와, 얘들아. 중학교 올라가면. 아직 초등학생들이라 뭘 모르는데 수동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수동태라는 거 능동태 아니야. 여기 수동태야. be동사 PP가 나오면 수동태야. 자, 결혼이 금지당했어. 누구들 사이? Among 뭐뭐들 사이야. 3명 이상 사이를 우리 among이라고 해. 자, 흑인들 사이에 노예들, 노예, slaves는 노예들이죠. 노예들끼리 결혼을 금지시켜버렸어. 이 백인 주인들이, 그 당시에 주인들. 알겠죠? 야, 너네 말이야. 너네끼리 결혼하지 마. 금지. 근데 어때? 그 와중에도 또 사랑은 싹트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서로 이제 좋아하게 돼 있단 말이야. secretly라는 것은 비밀리에. 왜냐면 주인한테 걸리면 큰일 나니까 비밀리에 to show 보여주기 위해서. 무엇을 보여줘야 되더라? 그들의 사랑을 보여줘야죠? 그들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말이야. 이 노예들은 점프했단 말이야. 이 빗자루 놓고 이렇게 점프했어. 야, 내가 빗자루 여기 점프하면 내가 너 사랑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서로 비밀리에 그런 언약을 맺은 거지. 자, 이때 to는 뭐뭐하기 위해서로 해석했을 걸 내가 맞지? 무슨 용법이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죠. 부사적 용법의 목적입니다. 자, 부목이라고 쓸게. 얘 앞에 뭐가 생략돼 있댔어, 그러면? In order가 생략돼 있다고 했지. In order to는 이제 여기 써줬으니까. 아니면 so as to가 to는 이미 써줬어. 저기서. So as가 생략돼 있다. 알겠죠? 자, 이것은 여기 빗자루 건너뛰기야. 알겠지? 빗자루 건너뛰는 것이 symbolized는 상징했다. 예? 뭘 상징해? 과거를 쓸어버리고. 왜냐면 노예 생활이 뭐가 좋아서 생각하고 싶겠니? 이 과거를 막 쓸어버려야지. 그지? Sweeping 해버리고, 그리고 linking, 가족으로서 연결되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그걸 상징하는 거지. 여기 보이죠? 동명사, and, 동명사, 병렬 관계 항상 중요하다. Ing, ing 맞춰줘야 돼. and를 중심으로. 이걸 무슨 구조라고 했어, 선생님 방금 전에? 병렬 구조. 알겠지? 병렬 구조 계속 중요합니다. 고등학교 가서도. 시간이 이제 흘렀죠. 이제 노예 같은 거 없잖아. 시대가 많이 흘렀어. 변했어. 시간이 모든 걸 변화시켰지. 하지만 존과 올리비아는 원했던 거야. 지키기를. 이 전통을. 이 전통은 어떤 전통이래? 반지 주기야? 빗자루 넘기야?
빗자루.
그렇지. 빗자루 넘기야. 빗자루 넘기. 그치?
자, 그들의 결혼식에서 이 전통을 유지시키고 싶었나 봐. 그들은 심지어 let은 허락하다, guest는 손님들에게 한번 해보라고. 그것을, 여기서 그것이란 당연히 빗자루 넘기지? 빗자루 넘는 거 한번 해보세요 라고 시켰대. 자, 나는 이렇게 생각했대. That은 아니 아니 아니야. That 접속사 아니다. 자, 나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That은 이미 생각한 거고 그것이 그 빗자루 넘는 그 전통이 최고다. 최고의 부분이다. 그들의 전통식 그 결혼식에서 가장 볼만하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자, 얘들아, let가 무슨 동사인지 말해볼래? 그렇지, 써놔. 사역이라고 써, 그냥. 뭐 동사까지는 안 쓰더라도 사역. 그 얘가 목적어야, 목적어. 이 가운데 나온 게 목적어다 생각해. 그냥 뭐밖에 못 나와, 이제 동사 원형. 그렇지. try가 동사 원형이야. 동사 원형. 됐죠? 됐죠? Try 조심하세요. 여기다 선생님들이 to try 이렇게 써놓습니다. 그런 거 조심하세요. 여기 틀린 사람 몇 번 틀렸니?
2번이요.
2번. 그럼 이제 알겠지? 2번 이제 알 거야. 그 다음 몇 번?
4번에 2번.
4번에 2번. 자, 빗자루를 넘는 행동은 새 집을 깨끗이 하는 게 아니야, 얘들아. 과거를 깨끗이 하죠. 그지? In the past, past, 과거, past. 과거를 쓸어버리고 가족을 이룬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건 F겠지? 이해됐죠? 틀린 것도 있어요? 없어요? 빨리 말하세요. 3번. 자, 이 글에 드러난 필자라는 거, 이 글쓴이를 말해. 글쓴이의 태도는 굉장히 호의적이잖아. 아, 그 전통 너무 좋은데? 어, 호의적이야, 호의적이야. 그지? 그 다음에 세원이 1번 틀렸는데 왜 말 안 해? 왜 인제 말해? 빨리빨리 말해야지. 자, 글의 주제는 unique가 독특한 결혼식의 전통을 말해. 그잖아. 특이한 결혼식 전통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자, 시작할게. 우리 특정한 날짜 앞에는 on을 쓴다, 원래. 그지? The last Sunday는 언제야, 얘들아? 니네가 해석하려고 노력해봐.
마지막
마지막 일요일이야. 아, last가 원래 마지막이라는 뜻도 있고 지난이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마지막 토요일, 마지막 일요일. 자, 몇 월 달에? November 11월 달. 그렇지. 자, 11월의 마지막 일요일 날에 큰 파티가 있어, 얘들아. 매년마다. 자, there is 여기 있어. 얘들아, is 중요합니다. is. 자, 이 there라는 단어가 나오면 is가 중요해. 왜냐면 뒤에를 봐. a가 붙었지, 얘들아. A big party. 이거는 단수죠. a가 붙으면 단수야. s가 붙으면 복수고. 자, 단수명사 나오면 is를 쓰는 게 맞고 이 뒤에 복수명사 나오면 are를 써야 돼. 알겠죠? 큰 파티가 있는데 어디 있어? 타일랜드는 태국이야, 얘들아. 나라 이름이죠? 태국. 이 태국에 가면 어떤 마을이냐면 라프버리라는 그 마을이 있는데 안녕, 잘 가.
이 마을에 큰 파티를 열어. 막 그때 이 셰프들은 요리사들이야. 응? 요리사들이 막 준비해. prepare. 신선한 과일도 준비하고 채소도 준비하고 아이스크림도 준비하고. 어디 앞에서 그래 얘들아? 어디 앞에서 말해줘봐. In front of a temple. Temple은 절이지, 절, 사원. 사원 앞에다가 막 이런 걸 막 놔. 막 과일도 놓고 채소도 놓고 아이스크림도 놓고 엄청 좋겠지. 자, 그 음식이 공짜야, 심지어. 알겠지? 그 음식이 무료야. For free, 무료. For free는 무료로 서빙되어지는 거야. 좋지? 음식이 서빙을 하는 거야, 서빙 되는 거야? 그러면 능동태겠어, 수동태겠어? 수동태는 be동사를 먼저 쓴 다음에 pp라는 걸 쓰세요. 알겠죠? 자, 이 C는 쓸모없는 약간 문장이야. 불필요한 문장이라고 봐야지. 뭐 여기 C가 답이었을 거야. 자, 어렵대. 갑자기? 자, 음식을 신선하게 보관하는 게 어렵대. 더운 날씨에는. 갑자기 더운 날씨에 신선한 <laughs> 음식을 신선하게 보관하는 거 어렵다. 좀 불필요한 문장이죠? 예, 이건 지우세요. 자, B에서 D로 바로 옵니다. 음식은 공짜로 서빙되어진다. Would you like to, would you like 하면 뭐뭐 하고 싶냐 이거야. 얘하고 같은 게 want거든. Do you want 하고 같은 표현이야. Would you like to 뒤에 동사 원형 알지? 이 파티 여러분들 같이 join하고 싶으십니까? 불행히도 un이 붙으면 반대말이야. 우리 fortunately 하면은 다행히도고 unfortunately 하면은 불행하게도야. 불행하게도 그것은 누구누구만을 위한 거래. 이 only는 오직이잖아 원래. 누구누구만을 오직 위한 거래. 자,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4천 마리 이상의, 그치? More than은 뭐뭐 이상인 거 알지? More than 4천 마리 이상의 긴꼬리 원숭이들 위한 거래. 근데 얘네가 어디서 살고 있어? 바로 라프베리라는 지역에서 살고 있는 원숭이들이야. 이때 ing 겁나 중요해. 살고 있는 원숭이야. 그치? 여기서 내가 해석 어떻게 했냐면 방금 전에 살고 있는 이렇게 해석을 했어. 뭐뭐 하고 있는 이렇게 해석되잖아. 그럼 얘 동명사 아니다. 너네 ing만 보면 다 동명사일 것 같지? 이거는 현재 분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중학교 1학년 시험 범위이기도 하고 동명사와 현재 분사를 구별하라는 시험 문제가 나올 거야. 니네도. 그래서 제발 알아두세요. 뭐뭐 하고 있는 하면 현재 분사야. 아, 원숭이들 위한 거래 얘들아. 원숭이 얘네가 이걸 다 먹는 거야. 알겠지? 아이스크림도 먹고. 긴꼬리 원숭이가.
자, 봐봐. 라프베리 지역의 사람들 말이야. 연대, 개최한다. 이 hold는 개최하다야. 이 축제를 개최합니다. 뭐 하려고? 원숭이들에게 thank you 하려고. Thank, 고마워하기 위해서 이 축제를 열어주는 거야. 원숭이들을 위해서. 그 원숭이들은 만들었어. 이 지역을 유명한 관광 명소로 만들었어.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좋지. 이 원숭이들 덕분에 관광 명소가 되었대. 그럼 관광객들이 많이 놀러 오겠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을이 먹고 사는 거지. 관광객들 대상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뭔가 그런 내용이 들어가 줘야 되겠지? 어딨어, 얘들아? 이거야? 자, 그래서 이게 유명한 관광 명소. Famous는 유명한, tourist는 관광 spot, 명소입니다. 알겠죠? 자, thousand s가 붙었어, 얘들아. 그러면 수천 명이란 뜻이야. Thousands of. 수천 명의 사람들이 방문을 합니다. 이 도시를 해마다, each year, 해마다. 뭐 하기 위해서? 원숭이들을 뭐 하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그럼 이때 to가 무슨 용법이야? 그렇지. 이제 더 이상 말 좀 덜 해도 되지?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지. 이 앞에 뭐가 생략돼 있다고 했어, 선생님이? In order to나 so as to. 그치? 뭐 to는 여기 있으니까. Local은 뭐야? Local은 지역이죠. 그 지역 사람들은 또한 믿어요. That 이하를. 자, that은 묶어주세요. 생략 가능합니다. 안 써줘도 됩니다. 접속사야. 자, giving food. 음식을 주는 거죠. 이때 ing는 것은이라고 해석하세요. 음식을 주는 것은이야. 이런 걸 동명사라고 해. 아까 ing 나왔지? 걔는 동명사 아니었지? 현재 분사였지? 얘는 동명사라고 해. 이러면서 계속 알아두세요. 음식을 주는 것은 누구에게 줘? 원숭이들에게. 그치? 원숭이들에게야. 이때 to는 전치사다. 누구누구에게란 뜻이죠. 자, 원숭이들에게 음식을 주는 것은 가져다 줄 수 있대. 행운을. 그 마을에. 알겠지? For these reasons. 이러한 이유들로 사람들은 설치한대. Set up. 상, 차려준다. 뷔페 알죠? 우리 음식 쫙 피고 먹는 거. 뷔페를 차려줘. 원숭이들 위해서 뷔페를 차려줘. 알겠지? 호강하네, 호강해. 그치? 원숭이도 호강해. 어디 볼까? 이러면서 또 상식도 익혀봐, 얘들아. 가끔 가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책에서 배웠잖아. 여행 프로그램에서 이 지역이 또 나온다? 태국의 롭부리 원숭이 축제래잖아. 그치? 이런 태국의 수도 방콕에서 150km 떨어진 상당히 먼데? 선생님 방콕은 가봤는데. 과거에는 긴 역사와 더불어 유서 깊은 사원들로 유명했지만 요즘에는 원숭이가 더 유명하대. 한 호텔 사업가가 관광객들을 끌어들이려고 원숭이들에게 축제를 시작해줬대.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원숭이 축제가 이 지역을 대표하는 축제가 된 거지.
얘들아, 이거는 아까 말해줬다. 어? 그지? 이거 뭐 틀린 사람 있냐 없냐? 그나저나. 몇 번? 3번? 3번은 봐봐. Not true, 사실이 아닌 걸 고르세요 그랬어. 이 축제에 대해서. 자, 대략 4천 마리의 원숭이들이 전 세계 출신이야?
아니에요.
아니잖아. 그 지역 출신이야. 알겠지? 그 러플이라는 지역 출신이야. 요 부분 때문에 틀렸네. 요 부분. 그지? 4번이야. 그 다음에 4번에는 뭘 줘? 뭘 줘?
Good luck.
Good luck. 그치? 행운. 됐죠? 뒤에도 풀어왔니?
네.
뒤에 틀린 거 말해줘.
4번이요.
4번. 자, 4번 보죠. 이거는 어려웠을 거야. 자, 이것이 이 주어다. 보여줄 수 있었다. 동사다. 자, 그 다음에 얼마나 많이, 얼마나 많이 얘를 먼저 써야 돼. 얼마나 많이. 얘를 의문사라고 하는 거야. 얼마나 많이. 그 다음 주어가 등장해야 돼. 호스트들이, 그 주인들이. 2번이야. 그들의 손, 가치 있게 생각하는지. 얘가 동사야. 의주동. 얘가 주어, 얘가 동사지. 의주동의 순서를 따라야 된단다. 얘는 목적어. 얘가 맨 마지막으로 가야 돼. 알겠지? How much the hosts valued their guests 이렇게 써야 돼. 됐죠? 그 다음에 또 틀린 데 있어 없어? 어? 2번. 2번에 볼까? 이 ban이 금지하다거든? 금지하다의 반대는 뭘까? 허락하다. 그치? allow가 허락하다라는 단어니까 답이 2번이라고 보면 되겠어. 그 다음에 어디 틀렸어요?
6번이요.
중국인들은 얘들아, 왜 그 지폐를 불로 태웠지? 그 귀신들을 달래주려고, 맞지? 맞아. 귀신들에게 위안을 주려고. 뭐 달래주려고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응? 어, 괜찮아. 그것도 괜찮아. 자, 그 다음에 관계없는 문장. 이건 몇 번이었어?
C.
C 맞아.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쓰면 되지. 다 배운 거라서. 그지? 됐습니다. 그럼 숙제 빨리 체크하세요. 숙제는 여기부터야, 여기. 여기 두 페이지. 항상 똑같아. 32쪽, 33쪽, 34쪽, 35쪽. 32에서 35쪽이 숙제라고 보면 된다.